네, 안녕하세요. 네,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루미화방에서 제공받은 물감으로 낙엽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노스케치로 할게요. 네, 일단은 밝은 색으로 오렌지 빛깔, 네, 오렌지 빛깔로 모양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약간 더 진한 주황색? 네, 그 정도로 그 다음 단계로 한번 칠해줍니다. 그리고 붓끝을 잘 다듬어서 끝에 있죠. 네, 그런 데를 세피아, 네, 이런 색들로 어두운 색으로 조금씩 얹어줍니다. 네, 그리고 반대편은요, 좀 더 어두운 색으로 그 줄기 잎맥 있죠. 네, 잎맥 방향대로 붓질을 해줍니다. 네, 줄기도 해주시고요. 조금 띄워놓은 거는 당연히 번지니까, 네, 그렇게 띄워놨고요. 네, 아까랑 마찬가지로 끝에 살짝씩 어두운 색을 얹어주면서 잎맥도 같이 끌어와서 해주시고요. 네, 점점 말리면서 중간에 있는 그런 하얀 곳 있죠. 하얀 곳에 약간 줄기에서 나오는 잎맥을 약간 어두운 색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펜으로 약간씩 줄기를 해주시고 밑에 그림자를 해야 되니까 밑에 아래쪽 있죠. 처음 한 곳을 조금 이렇게 펜선을 좀 넣어주세요. 그래야 이제 그림자 할 때 같이 섞이지가 않거든요. 네, 살짝살짝씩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림자 색으로 좀 어두운 진한 보라색이라던가, 네, 회색이 섞여 있는 그런 느낌 있죠. 네, 그런 색으로 그림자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멋진 가을에 단풍잎을 많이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만 끝! 안녕.